안녕하세요, 스톤케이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동영상을 올리게 됐는데요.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 크리스탈은 바로 보시는 대로 짠! 해골 크리스탈이에요. 장미수정도 있고, 아게이트도 있고, 백수정도 있고, 호안석도 있고, 그리고 그 외에 크리스탈을 해골로 깎아 놓은 것들입니다. 한번 구경해 보시고요. 어때요? 예쁜 것들이 좀 있나요? <laughs> 저는 이 크리스탈들 중에서 특히 해골로 많이 깎는 이유가 있어요. 이 크리스탈 해골로 깎는 이유는 마야 시대의 것으로 추정되는 해골 크리스탈이 발견이 된 적이 있어요. 근데 그 시대에는 그걸 깎을 수 있는 기술이 없었어요. 근데 그게 그 시대의 무덤이나 이런 유적지에서 발견이 된 겁니다. 참 신비로운 일이죠. 그 누가 이 크리스탈을 깎을 수 있었겠냐, 그 시대에 이렇게 정교하게 깎을 수 있겠냐를 추론을 해봤을 때 아무리 과학적으로 생각을 했어도 그렇게 깎을 수 있는 기술은 없었습니다. 그럼 그 크리스탈이 어디서 나왔느냐가 쟁점이 됐었는데, 미래에서 가지고 왔다, 아니면은 외계인이 들고 왔다, 그 외계인의 것이다, 지구인의 것이 아니다, 여러 가지 추론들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생각하는 제일 맞는 얘기는 외계인이 가져왔다는 거에 무게를 둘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 크리스탈이 발견된 당시에 그 크리스탈의 모양이 지구인의 머리 모양과는 좀 달랐어요, 많이. 그래서 지금도 약간 그 외계인의 모양으로 그 크리스탈을 제작을 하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 크리스탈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좀 제일 비슷한 장미수정으로 깎은 요 크리스탈이에요. 두개골이 크고 이마가 툭 튀어나왔죠. 눈이 크고 앞니도 많이 튀어나왔어요. 요런 모양의, 요거는 마다가스카르 장미수정으로 예쁘게 깎은 겁니다. 좀 구하기도 힘들고 크기도 좀 상당히 커요. 제가 손이 큰 편인데 요 정도 손바닥 크기만큼 큽니다. 요 정도 크기면 예쁘게 잘 깎은 모양이에요. 그리고 여러 가지 크리스탈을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일단은 저 뒤에 있는 애들 보이시나요? 그리고 크리스탈에 대해서 설명을 하다가 잠깐 옆으로 샜는데, 요 크리스탈을 이런 모양으로 나왔다는 것 자체도 신기하지만 그 크리스탈을 왜 해골을 갖고 있었냐, 그거는 그 해골을 갖고 있으면은 그 미래를 보여줄 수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미래를 보여준다고 해요. 그 크리스탈로 인해서 미래를 볼 수 있는 능력이 생기고, 그리고 자기 자신의 능력치를 뛰어넘을 수 있는 힘을 준다고 그래요. 근데 원래 그 수정 크리스탈은 좀 기를 증폭시키는 역할을 많이 한다고 그래요. 에너지를 증폭해주고 뭐 다른 원석과 같이 있으면 그 에너지의 힘을 더 높게 해줘요. 그리고 크리스탈 중에서는 가장 강력한 힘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리스탈로 아마 해골 모양으로 깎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미래를 예측하는 힘을 얻고 초자연적인 힘을 얻어서 이 세상을 지배하려던 그 마야 문명의 왕들의 욕심으로 인해서 그 마야 문명이 아마도 멸망했을 것 같아요. 마야 문명이 어떻게 멸망했는지는 아직 잘 알려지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크리스탈을 깎아서 해골 모양을 깎아서 판매를 여러 사람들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한국에서는 그렇게 의미도 잘 모를 뿐더러 좀 많이 활성화가 돼 있진 않죠. 그러니까 외국 같은 경우는 인디아나 존스 크리스탈 해골의 전설 뭐 이런 영화도 나왔었잖아요. 그 영화가 바로 그 마야 문명 때 나온 크리스탈을 모티브로 해서 그 만든 영화입니다. 반은 실제 있었던 얘기들을 이렇게 영화로 만들어서 더 신비롭게 잘 해놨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뒤에 있는 것부터 일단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자, 요겁니다. 요거는 아게이트로 깎은 거예요. 예쁘죠? 뒤에도 이렇게 아게이트 모양이 있고, 아게이트가 마노입니다. 마노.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마노, 뭐 염주 이런 것도 있고요. 이렇게 얘도 사이즈는 거의 손바닥 반만 해요. 이렇게 생겼고, 요거는 이제 백수정 크리스탈. 이것도 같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쁜가요? 요런 게 이제 거기 인디아나 존스 영화에 나왔던 크리스탈. 이것보다도 한 두 배는 커요. 그 크리스탈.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아까 설명해 드렸던 마다가스카르. 제가 갖고 있는 해골 중에는 좀 제일 큰 편이에요. 그래도 해골이 큰 해골은 다른 데서 뭐 다른 제가 구해 보려고 했는데 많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가격도 상당히 비싸고요. 그리고 얘는 이제 수정 모암. 이제 수정이 이렇게 머리카락처럼, 모히칸 머리카락처럼 이렇게. 요거 해골은 돌이고요. 수정이 자란 모암이죠. 그걸 모암을 해골로 깎고 위에는 이렇게 크리스탈로 해놓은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얘도 황철석 모암입니다. 예, 황철석이 있죠? 이렇게 네모나게 박혀 있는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바보들의 금이라고도 하죠. 금인지 알고 캐갖고 했는데 황철석이었다는. 요렇게 얘도 해골이 좀 특이하게 생겼죠? 깎기가 광택이 나지 않기 때문에 조금 딱딱한 느낌으로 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작은 거, 작은 크리스탈입니다. 요 정도도 집에다가 그냥 놓고 장식으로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명상하실 때 쓸 때도 많이 쓰일 것 같아요. 손에 쥐기 딱 좋아요, 이렇게. 그리고 뒤에는 호안석으로 깎은 겁니다. 호안석이 원석 자체가 좀 깎으면 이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별로 뭐 티도 그렇게 많이 뭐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나? 이렇게 상처 같은 게 많이 안 나고 매끈하게 잘 나옵니다. 이렇게 호안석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고요. 요 지금 제가 준비한 요 세팅은 보시면은 호안석 깔아놓고 백수정 깔아놓고 저렇게 이렇게 모양을 한번 내봤는데요. 이렇게 된 이유는 여기 이름 피라미드 보이시죠? 요게 약간 주술적인 그런 점을 볼 때 쓰는 판이라고 해요. 그래갖고 제가 요거를 어렵게 구해갖고 지금 보시면은 여기 별자리 자세히 보여드릴까요? 별자리 모양들이 있죠. 이렇게 별 있고 또 그 별자리들 모양이 있어요. 그래갖고 12가지 모양이 있고요. 보시면은 피라미드도 놓은 이유가 보시면은 여기 피라미드 모양이 있어요. 이렇게 흑요석, 여기 피라미드 모양 있죠? 백수정, 여기도 피라미드 모양. 요것도 피라미드 모양. 이거는 자수정. 그리고 요거 뒤에는 동그란 거 놓은 이유가 동그란 게 있어요. 그래서 동그란 걸 놔봤어요. 이렇게 해서 뭐 타로점이나 뭐 원석점을 볼 때 쓴다고 그러더라고요, 저 판을. 그래갖고 저희가 저 생긴 모양대로 놔서 이렇게 한번 크리스탈 해골들의 기운을 <laughs> 모아서 한다는 느낌으로 한번 세팅을 해봤어요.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이 보실 때 괜찮은가요? 제가 크리스탈들 종류를 많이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데 생각보다 그렇게 신비롭고 좋은 크리스탈을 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laughs> 오늘도 이렇게 오랜만에 올리는 이유는 이 해골들을 구하는데 한 번에 다 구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이건 어디서 구하고 저건 어디서 구하고 이렇게 구하다 보니까 좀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그리고 다른 원석들도 지금 조금 들어와 있는데 그것들도 다음에는 좀 많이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한 번 더 저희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세팅이 돼 있나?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 판도 제가 걷어보고 이렇게 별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이렇게 해골, 그리고 작은 해골들, 이렇게 다 해골들 모아놓은 거예요. 자세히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세팅을 해서 점을 볼 때 쓴다고 해요. 요것도 한번 치워봐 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 주술적인 판은 나무로 돼 있고요. 뭐 원석을 올려놓고 뭐 타로를 가운데, 그러니까 원석들을 여기에 맞춰서 원석들의 힘을 빌어서 이렇게 놓고 카드점을 볼 때 요 안에다 놓거나 아니면 요 안에다가 내가 원하는 원석을 놓고 명상을 하거나 뭐 이런 쪽에 이렇게 쓰는 것 같습니다. 제가 추론하기로는. 저는 점술에 대해서는 잘 몰라서요. 일단은 대충 제가 살 때 읽어본 바로는 그렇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준비를 해봤고요. 앞으로도 뭐 많이는 아니지만 재밌는 크리스탈이 생기면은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 저희 스톤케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은 저한테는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올릴 때까지 저희 스톤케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희 스톤케이 홈페이지 오셔서 구경도 많이 하러 오세요. 검색창에 스톤케이 치시면 저희 홈페이지 나옵니다. 그리고 앞으로 더 많은 더 좋은 거 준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안녕.